오늘 내가 플레이해볼 악세는 황금 철장갑. 되는 기술은 없고 착용하면 힘 일 방 일이 오르는 악세이다.
변화이다.
이 황금 철장갑에 미친 강화를 했다. 힘 플러스 이, 파워 커스텀 속성 타격을 총합 힘실 정도의 성능을 느낄 수 있다.
여기에 무속 거의 십 퍼 올려주는 코디를 끼면
얼마나 강한지 연습 모드에서 보여주겠다. 데미지를 보자. 이 쉬운 콤보에 거의 한 줄이 날아간다. 참고로 나는 캐릭터 팔랑크스를 선호하는 편이다. 자, 이제 유저들과 싸워보자. 팔랑의 대시시는 전진거리가 좋아서 막 상대방의 악세는 콤보 맞으면 이 쉬운 콤보에 내 체력 반줄이 날아간다.
지르기 좋다. 너무 아픈 미사일 포트.
그래서 조심해서 싸워야 한다. 팔랑크스와 황금 철장갑의 힘을 믿고 시로 계속 압박. 그럼 상대가 겁에 질려 이렇게 혼자 뛰어내린다. 가볍게 승리. 팔랑크스의 반격기는 뭔가 날리는 맛이 있다. 찰지는. 난 거리 예측 후에 슬시를 잘 질렀지만 완벽한 거리 재기로 피한 이 상대는 고수다. 콤보에 너무 맞아서 체력이 너무 깎였다. 하지만 이걸 내 높은 힘으로 뒤집어 보겠다. 상대방 피중. 완벽한 반격기로 짜릿한 역전 승리. 이제 난 한 대 맞으면 골로 간다. 최대한 비려보자. 빈틈을 보고 필살기를 질렀으나 범위가 좁다. 다음 상대는 칠지도를 쓰는 사람이다. 나는 높은 힘을 이용해서 계속 부비부비 해야 함. 거리 좁혀야 한다. 칠지도 점필 너무 좋은 것 같음. 씨씨씨 삼 번 지르기. 가끔 그냥 자신감 있게 지르면 상대가 반격을 잘 못 함. 내 높은 힘으로 상대의 피는 벌써 바닥이다. 씨씨씨 삼 번으로 마무리. 다음 상대는 쇼크톤 파동. 타격감 좋은 씨씨씨 지르기 성공. 딜교 게이드. 빈틈을 보고 실을 잘 질렀으나 무적에 씹힌 듯하다.
그래도 내가 상을 다 싹 쓸어서 게임 승리. 황금 철장갑의 힘 강화, 파워 커스텀 강화는 정말 재밌던. 다시 만난 쇼크톤파. 씨씨로 압박으. 씨씨씨 시원하게 지르기. 나의 미친 압박으로 상대는 좋은 선택을 한다. 시로 주먹 한 번 피해주고 예측 주식. 주먹 한 방으로 한 명 더 kill. All kill이던 명장면, 구멍에 쏘브. 봐봐. 아 방심했던. 다음 상대는 타천사의 날개. 나 저 악세 너무 싫다. 저거 성능이 너무 저거 대시킬이랑 필살기가 너무 좋은 것 같음. 예측 시 계속 넣어주기. 서로 점프 X를 질렀지만 내 캐릭터가 더 쓰레기라 짐. 저 악세는 내가 또 싫어하는 악세인 오크족 망치. 저것도 잘 쓰는 사람 만나면 너무 힘듦. 개털리는 중. 비숑이는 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까? 상대방의 점프킬은 막았지만 곧 바로 날아오는 공중 발차기의 K. 오. 다음 상대는 전설의 악세 트랜스볼이더. 노렸음. 진짜 노린 거임. 암튼 그럼 가볍게 승리. 타천사의 날개. 저 대필은 막아도 아프다. 그래서 기동성 느린 캐릭은 위험하다. 상대방의 피해 콤보에 의해서 K. 오.
원형 승리. 트볼필은 가드 불가라서 피해야 함. 시로 센스있게 피하기. 상대가 설치할 거 예상하고 대쉬시. 내 미친 압박에 의해 상대방은 좋은 선택을 하고야 만다. 또 천사의 날개 이번엔 이기고 싶다. 틈을 노려 데미지가 좋은 즉시 지르기. 예측 필살기 실패 후 처참하게 돌아오는 결과. 필살기는 절대 고수 상대로 함부로 지르지 말자. 구독해줘라.